축복 부여주면서 이따가 흑롭에 찍어 발라볼게요. 자, 시부레 거 이거 진짜 축복 부여 한번 해봅시다. 제가 오늘 또 재물이 될지 미친갱이 옆에서 축복 부여 한번 해봅시다. 몇 장 처먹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저희 혈원 형님이 싸게 저한테 주셨거든요. 이게 몇 장 먹었는지 몰라요. 이 흑장 로브, 눈물의 흑장로의 로브예요. 제일데이 합쳐가지고 4,000장 넘게 팔아가지고 요거 두 개 산 거예요. 진짜 눈물 난다 이거. 그리고 흑장 로브 5짜리 이거 축제 저젤 몇 장 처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진짜 눈물 나는 겁니다. 제발 떴으면 좋겠다 이번에. 가겠습니다. 3장이에요. 제발 한 방에. 이번에는 뜰 때 됐거든요. 제발 가겠습니다. 쫙! 제발 한 방에 쫙! 그렇지! 시부레! 좋았어! 야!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시부레 거! 와, 눈물의 흑장 로브. 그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저에게는 두 장의 축복 부여 주문서가 있어요. 좋아요. 자, 암살 장갑, 마수부츠 선택해주세요. 슈퍼스타님, 어떤 걸로 할까요? 부츠냐, 애벌레 장갑이냐? 부츠 확인. 갑니다. 사실 3장 가지고 흑론만 띄울라 그랬거든요. 이게 만약에 한 장에 한 방에 다 뜬다면 더할 나위 없이 진짜 상타거든. 뭐 아무거나 떠도 괜찮아요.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. 갑니다. 제발 제발 쫙! 자, 갑니다. 쫙! 다 처먹었네요.